하나, 둘, 셋. 반갑습니다. 포지티브 쫑스 김호종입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곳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창원 상남동 긍정pt 센터입니다. 2024년이 되었습니다. 2024년을 시작하면서 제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유튜브를 통해서 앞으로 저를 봐주실 시청자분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고, 유튜브를 통해서 올해 목표를 말씀드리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저의 2024년 올해 목표는 42.195 풀코스 마라톤을 3시간 안에 들어오는 서브3가 목표입니다. 마라톤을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42.195라는 거리를 3시간 안에 들어오려면 저희 헬스장에 있는 러닝머신 기준으로 속도 14로 1km에 4분 15초 페이스로 들어오게 되면 제가 목표로 하는 42.195 풀코스 마라톤을 3시간 안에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올해 목표로 풀코스 마라톤 서브3를 정하게 된 이유는 첫 번째로 제가 이 웨이트 트레이닝 운동을 통해서 뭐 성격이라든지 외관적인 모습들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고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좋은 인연들도 많이 생기고 이렇게 긍정pt 저희 센터를 운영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운동으로서 좋은 몸이 되면서 뭐 10대, 20대를 비교해 봤을 때 정말 많이 바뀐 사람이고 지금 제 모습에 참 만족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제가 20대 중반부터 지금까지 한 12년 차 퍼스널 트레이너를 본업으로 삼고 일을 하고 있는데, 센터를 차리기 전엔 9년 동안 매해 다이어트를 해서 피트니스 대회에 참가를 했었습니다. 3개월, 길게는 4개월 이렇게 다이어트를 해서 12kg에서 뭐 15kg 사이에 이런 감량을 했는데, 그렇게 열심히 노력을 해서 대회에서 우승하고 뒤에 보이는 이런 트로피나 메달들을 얻게 되었는데, 사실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은 그때 당시 때는 이 대회가 끝나고 나서도 좋은 몸을 유지하면서 계속 이제 회원분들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계속 관리하는 모습 보여주자 이렇게 항상 생각을 했었는데, 9년 동안 매해 대회를 나가는 9년 동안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뭐 시즌에 들어섰을 때는 좋은 몸을 보여주고 뭐 인스타로 항상 짜글짜글한 몸을 보여줬지만 대회가 끝나고 나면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점점점 인스타도 안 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비시즌이라는 핑계로 항상 부어있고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몸이 망가지고, 그리고 이제 제가 2022년 7월에 저희 긍정pt 센터를 창원 상남동에 오픈을 하면서도 같이 일하시는 선생님들과 저희 긍정pt 회원분들에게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자라고 센터를 오픈하기 전에 그렇게 다짐을 했지만, 트레이너 생활을 할 때보다 더 아침 일찍 일어나고 더 늦게까지 센터에 근무를 하면서 많은 것들을 이제 신경 쓰게 되다 보니까 그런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힘들다는 핑계로 술도 자주 마시고 야식도 많이 먹고 퇴근한 뒤에 그렇게 이제 시간을 보내다가 2023년 3월부터 러닝을 취미로 시작을 했습니다. 장기적으로, 그러니까 단기간으로 다이어트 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내가 봤을 때 내 몸을 유지를 하면서 내가 유산소 운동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선택하게 된 것이 러닝입니다. 4월에서 5월이 넘어갈 때 금연까지 시작을 하면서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얻는 체력과는 다른 육체적인 체력뿐만 아니라 생각, 이런 심리적인 여유가 생기는 그런 것을 느꼈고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이 센터를, 긍정 PT를 운영을 하고 저희 선생님들 그리고 저희 긍정 PT 회원님들을 이끌어가고 항상 좋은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웨이트 트레이닝적인 근력이나 체력도 중요하지만 이런 유산소적인 체력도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참 크게 깨닫는 2023년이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올해 2024년에 더 발전된 제 자신이 되기 위해서 풀코스 마라톤 서브3라는 목표를 가지고 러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완전히 손을 놓는 것은 아니고요. 매일매일 웨이트 트레이닝도 하면서 거기에 플러스로 러닝을 이제 추가하는 방법으로 목표를 이뤄나갈 거고요. 풀코스 마라톤 서브3를 준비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제가 계속 클린한 식단과 잘 유지된 몸을 보여주는 것 또한 저의 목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풀코스 마라톤 서브3 목표를 잡고 올해 2024년을 달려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계획 중인 42.195 풀코스 마라톤 서브3를 뛸 대회는 11월 JTBC 마라톤입니다. 남은 기간 동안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서브3에 가까워질까를 생각해 봤을 때 첫 번째로 떠오른 거는 체중 감량입니다. 제가 체중 감량을 시작한 게 12월 달부터거든요. 12월 달 체중을 감량하기 전에는 88kg의 몸무게로 스타트를 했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1월 13일 기준으로 체중이 81kg대에 진입을 했습니다. 제가 목표로 하는 체중은 제 키에 마이너스 110의 몸무게고요. 제 키가 181 정도 되기 때문에 제가 목표하는 체중은 70 초반입니다. 그래서 12월 초부터 지금까지 70 초반의 체중을 목표로 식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자세한 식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후에 유튜브 통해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한 계획은 꾸준한 조깅입니다. 일단은 인터벌이라든지 오르막길, uphill 훈련이라든지 LSD 라고 하는 이제 긴 거리를 달리는 그런 훈련들이 이제 있지만 지금 12월 초에 88kg의 체중에서는 이런 훈련들을 했을 때 관절이라든가 제 몸에 무리가 많이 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11월까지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는 만큼을 하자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일단 40분에 러닝을 계획을 잡았고요. 지금 78kg의 체중에 들어서게 되면 조깅을 하는 시간을 1시간으로 늘리고, 그리고 매주 1회의 인터벌, uphill 훈련, 장거리 훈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생각한 계획은 스트레칭입니다. 러닝을 달릴 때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들을 보완해야 될까 생각했을 때 유연성이 떠올랐습니다. 러닝에 도움되는 스트레칭 또한 제가 추후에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2024년 11월 JTBC 41.195 풀코스 마라톤 서브3라는 목표에 다가가기 전에 풀코스로 가기 위한 중간 목표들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목표는 2월 25일에 열리는 밀양 아리랑 마라톤 10km를 38분에 들어오는 것이 첫 번째 목표입니다. 10km를 38분에 들어올 수 있는 속도는 런닝머신 기준으로 약 16의 속도고요. 키로당 페이스로는 3분 48초의 페이스가 이루어져야만 10km 마라톤을 38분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간 목표는 6월, 7월 중에 열리는 21km 하프 마라톤을 1시간 25분에 들어오는 것이 두 번째 목표입니다. 하프 마라톤을 1시간 25분에 들어올 수 있는 속도는 러닝머신 기준으로 속도 약 15, 1km당 페이스 약 4분 2초 정도의 속도입니다. 풀코스로 가기 위한 중간 목표들 두 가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 2023년 11월에 뛴 긍정 마라톤 때 나왔던 기록을 봤을 때는 정말 터무니없이 무리한 기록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몸무게가 88kg대였고 10km 38분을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그날 뛰어서 골인 지점까지 들어와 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제가 정말 확신할 수 있는 건, 그리고 자신 있는 건 제가 대략 42일에서 43일 정도 남은 기간 동안 몸무게가 70 초반까지 갈 수 있다면 상당히 목표로 한 시간에 근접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 체중이 81kg대이기 때문에 40여일간 동안에 몸무게를 70 초반 근처까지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다이어트 같은 경우에는 저에게 익숙하기 때문에 충분히 70 초반 몸무게까지 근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다이어트가 쉽다라는 건 아닙니다. 저도 워낙에 식탐도 많고 먹성이 좋기 때문에 식단을 한다는 것이 상당히 힘들지만, 예전에 피트니스 대회를 준비하면서 다이어트를 할 때랑 지금 다이어트를 하는 것과 좀, 예전에 피트니스 대회를 나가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할 때는 이 대회라는 것이 순위가 나오는 어떠한 사람과 경쟁을 해야 되는 대회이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하는 것을 제가 즐기지 못했습니다. 평소에는 즐겁고 유쾌한 사람이지만 이런 경쟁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상황 속에 들어가게 되면은 많이 몰입하게 되고 승부욕이 있기 때문에 피트니스 대회를 위해서 다이어트를 할 땐 육체적인 것도 그렇지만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그 힘들었던 이유가 제가 생각한 등수를 못 들어서라기보다는 주변에 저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을 실망시키기가 싫어서 라는 생각이 많았어서, 이제 누가 부담감을 준 건 아니지만 스스로 부담감을 많이 느끼는 편이어서 즐기지 못했는데, 지금 진행하고 있는 다이어트 같은 경우에는 아직 체중이 70 초반 근처까지 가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타인과 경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 목표를 가지고 내가 정한 목표에 다가가는 거다 보니 뭔가 마음의 부담감도 좀 덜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것에 도전한다는 것이 흥미롭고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은 2월 25일 밀양 마라톤 10km를 즐겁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올해 목표인 11월 JTBC 마라톤 42.195를 3시간 안에 들어오는 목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제가 생각한 계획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너무 욕심내지 않고 매일매일 꾸준히 지금 계획한 것들만 꾸준히 노력한다면은 11월 풀코스 마라톤 서브3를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본질적으로 제가 항상 1순위로 생각해야 되는 건 저희 긍정pt 센터이기 때문에 올해 더욱더 저희 긍정pt 센터, 저희 선생님들, 저희 회원분들을 신경 쓰는 게 항상 1순위고요. 저희 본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마라톤과 더불어서 또 계획을 하고 있는 것이 이제 프리다이빙입니다. 프리다이빙은 외부적인 공기 공급 장치를 달지 않고 무호흡으로 잠수를 하는 스포츠고요. 저는 2020년도에 페디란 단체에서 프리다이빙 강사 자격증을 취득을 했고 프리다이빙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사실 프리다이빙을 즐길 수 있는 인프라 자체가 경기도 쪽에는 인프라가 잘 구축이 돼 있어서 많은 분들이 프리다이빙을 즐겨 하고 계신데, 제가 있는 지역에는 프리다이빙을 즐길 수 있는 인프라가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프리다이빙 관련된 활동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올해 부산에 24m 다이빙 풀이 생기면서 프리다이빙 교육도 많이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수정에서 활동하는 모습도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 올해는 제가 운영하는 긍정pt 센터도 잘 운영을 해야 되고 11월에 있을 풀코스 마라톤 서브3를 위해서 또 매일매일 마라톤을 준비해야 되고 프리다이빙 활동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활동하는 모습들을 또 유튜브로 촬영하고 편집도 해야 되고 많은 것들을 하려고 하는 한 해인데 이게 욕심일 수 있지만 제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재밌는 그리고 보람찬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올해 목표로 하는 것들 그리고 올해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모습들을 많이 설명해드렸지만 그런 것들이 즐기지 못하면 다 이뤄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 저의 마음은 올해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지금 당장은 이것을 즐기면서 준비를 하고 있고 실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마음 변치 않도록 꾸준히 성장해 나가는, 발전하는 모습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포지티브 쫑스 김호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